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 푯말이 붙은 것, 하나님의 섭리하심이었다라는 겁니다. 이십일 절하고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볼게요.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어, 그럴 수 있다라는 것들이 좀 생각이 되어져요. 이십일 절은 제가 읽고 이십이 절은 우리 성도님들이 읽습니다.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이십이 절 시작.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아멘. 이십일 절에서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자칭이에요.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라라고 누가 말했습니까? 여기서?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십일 절 잘 보세요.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빌라도에게 그걸 요구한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대제사장. 대제사장은 유대 모든 종교기관과 종교 지도자들의 대표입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향해서 그는 유대인의 왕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걔는 자기 혼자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하는 거야. 우리는 인정하지 않아. 누가요? 대제사장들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은 왕이 아니야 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대제사장과 종교인 무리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렇다면은 그들은 나의 일꾼이요 나의 대제사장이었다라고 인정하시겠습니까? 자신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인정하실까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대제사장은 빌라도에게 자칭 유대인의 왕으로 바꾸어 달라고 요구했지만 빌라도는 바꾸지 않고 유대인의 왕 그대로 유지합니다. 물론 빌라도도 예수님께 사형 집행을 내린 인물이잖아요. 예수님을, 예수님에 대해서 호감이 있었어요. 빌라도의 보고서라는 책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진 않았지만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로는 인식을 했어요. 근데 그리스도로 믿진 않았던 거죠. 어쨌든 간에 빌라도는 최후에는 저주받은 인물로 그냥 결말이 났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심에 있어서 선한 사람들도 악인들도 다 사용하세요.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는 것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도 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사용하실 일을 이루실 때는